언제부터였을까? 내 세상이 온통 무채색이었던 게. 회색 빌딩 숲, 회색 사람들, 이제 모든 것이 회색이다. 안식처인 내 집마저도 이제 편하지가 않다. 바쁜 삶에 치여 몸도 마음도 다 지쳐간다. 게다가 코로나로 인해 내 삶의 회복을 빼앗겼다. 하지만 이렇게 무너질 순 없었다. 강원도, 이 여행이 내게 회복이 되어주지 않을까? 가장 먼저 반겨주는 건 초록, 치유의 색이다. 이곳에선 싱그러움과 상쾌함, 활기가 느껴진다. 난 뭔가에 홀리기라도 한 듯이 살랑이는 바람이 이끄는 대로 자연스럽게 발걸음을 옮긴다. 자연이 날 감싸준다. 마음의 평화. 숲과 하나가 되어 천천히 호흡한다. 비로소 난 살아있음을 느낀다. 어쩌면 이곳에서 잃어버렸던 내 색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다음으로는 파랑, 침착하고 유연하다. 도심 속에서 끊임없이 불안정했던 나. 그러나 이곳의 고요하고 차분함이 나를 잠재워준다. 어지러운 삶이 내 마음을 자꾸만 일렁인다. 하지만 수백 년 동안 굳건하게 자리를 지켜온 나무와 암석들을 보며 흔들리는 나의 마음을 다잡아 본다. 나의 색을 서서히 찾아가는 기분이다. 높은 곳에 올라와 주위를 둘러본다. 노랑, 따뜻함과 에너지가 느껴진다. 여태 버리지 못한 나의 근심과 걱정을 이곳에서 털어버리자. 다시 딛고 일어서는 거다. 황금빛 노을에 물든 하늘과 갈대처럼. 앞으로의 나의 삶도 찬란하게 빛이 나기를 희망한다. 잃어버렸던 모든 색을 되찾은 지금 나는 여기 강원도에 있다.